이 남자는 삼 년 동안 무급으로 일했는데 최저시급보다 기술을 배우는 게 돈이 훨씬 잘 된다고 생각했고 일하면서 틈틈이 판에 장난질하는 법도 배워놓았죠. 그는 미리 조작해둔 주사위를 테이블 아래에 넣어놨고 주사위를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도 같이 세팅해뒀는데 모든 준비가 끝나면 바로 가짜 코와 가발을 벗고 돈 많은 도박꾼처럼 꾸며서 카지노의 손님들을 털어먹으려 출동했습니다. 남자는 테이블에 가자마자 바로 백오십만 원을 팔 번에 걸었고 주사위를 던지려고 흔드는 척 오버하다가 자연스럽게 자기가 미리 준비해둔 주사위랑 바꿨죠. 주사위가 멈추려는 순간 남자가 재빨리 버튼을 눌렀고 주사위는 자연스럽게 팔이 됐는데 그렇게 남자는 백오십을 걸고 구백을 땄습니다. 도파민이 터져나왔고 이미 큰 돈이었지만 남자는 여기서 멈출 생각이 없었죠. 얼추 돈을 모았으니 이제 브이아이피 게임에 참가할 차례였고 그곳에 들어가려면 브이아이피 카드가 필요했는데 남자는 바로 브이아이피 라운지에 가서 자고 있는 사람의 카드를 몰래 훔친 다음 이번엔 부유한 사업가처럼 꾸몄는데 브이아이피 카드로 엘리베이터를 열고 엘리베이터 제어함을 열어서 원격 조정 장치를 넣었죠. 잠시 후 직원이 게임에 사용되는 카드팩들을 들고 엘리베이터에 들어왔는데 남자가 휴대폰으로 엘리베이터를 정전시키더니 자기가 미리 준비해둔 조작된 카드랑 게임 카드를 바꿔치기 했고 몇 초 지나지 않아 엘리베이터가 다시 작동하자 직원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도 모르는 채로 남자가 떠나는 걸 지켜봤죠. 이제 브이아이피들의 게임이 시작될 시간이었는데 남자는 선글라스를 끼면서 졸부 분위기를 풍겨댔죠. 호구들이 모이고 게임이 시작되자 남자는 장난질을 치기 시작했고 알고 보니 지리는 성능을 가지고 있었던 선글라스는 남자에게 테이블에 모든 카드를 보여줬죠. 게임이 진행되며 남자는 물밑 작업부터 들어갔는데 시작되자마자 일부러 돈을 계속 잃기 시작했고 그렇게 앞에 있는 호구의 배를 불린 다음 자기가 던지는 미끼를 물 월척이 되길 기다리는 중이었죠. 다시 딜러가 카드를 나누기 시작했고 자기 패가 테이블 위에 있는 카드 중 최고라는 게 보이자마자 바로 빠꾸 없는 올인을 때려버렸는데 남자가 찜해뒀던 호구는 잠깐 망설이더니 남자의 올인에 응했죠. 남자는 겉으로 드러내지 않았지만 속으로는 개신나했는데 모든 사람이 카드를 공개했고 칩은 남자에게 가지 않았습니다. 사실 선글라스가 고장나서 자기 카드를 못 알아봤던 거죠.